이틀을 꿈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오늘은 아르헨티나의 수도 부에노스 아이레스로 날아간다. 별장에서 하비에어 씨가 운전해서 비행장으로 향한다. 이분은 나를 내려다 주고 다시 농장으로 가서 부인을 태우고 산티아고의 집을 가야 하는데 나 때문에 두 번씩이나 일부러 시간을 빼앗긴다. 얼마나 고마운 일인가? 오늘 월요일은 칠레의 모든 학교들이 여름방학을 끝내고 새 학기가 시작되는 날로 여기 사람은 슈퍼 먼데이라 부른다.
After spending two days in Javier's farm like a dream, today I fly to Buenos Aires, Argentina's capital. From the villa, Mister Javier drives to the airfield in the early morning. He's got me to the airport down just in time and got back to the farm again because he's got to pick up his wife and then back to Santiago's house. But I feel like I'm taking his previous time on purpose twice. How grateful is it? Who can do this much for visitors with sacrificing his own precious time? Today is Super Monday. It's a day when all schools in Chile end their summer vacation and the new semester begins, so people call it a Super Monday. That means all roads are traffic jams, especially to the airport.
이분의 덕택으로 제 시간에 공항 도착, 두 시간의 비행으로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 아이레스에 도착, 택시로 안나 망기의 집 앞에 도착, 초인종을 누르니 안나 망기가 문을 열어준다. 작년 서울과 대구서 만나고 이역 말리에서 또 만나니 너무 반갑다. 이 층 방에 짐을 풀고 많은 대화를 나누었다. 저녁 식사 후 우리는 시내 버스를 타고 그 유명한 서점 엘 아테네오를 찾았다. 처음엔 극장이었던 것을 방송국으로 개조하여 쓰다가 지금은 서점으로 바뀌었다 한다. 내가 보기에는 오페라 하우스처럼 보였다. 사 층 건물 모두가 서점이고 곳곳에 시민들이 자유롭게 독서할 수 있는 시설까지 갖춰 있다.
나는 안나망기에게 책을 사주려고 파블로 코엘류의 연금술사를 오더했으나 직원이 다 팔리고 재고가 없단다. 다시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을 권했으나 벌써 읽었다 한다. 그래서 알라딘의 망각에 관한 일반론이란 책을 선물했다. 이천십육 년 맨부커 수상 경쟁에서 우리나라 한강 작가에게 밀려 이 등 했으나 이듬해 이천십칠 년에 더블린 문학상을 받은 수준 높은 책이다. 아일랜드의 더블린 시의회가 미국의 스폰서를 받아 현존 최고 상금의 문학상의 자리를 매김한 권위 있는 더블린 문학상 수상작이다.
시내버스로 왕복 두 시간 걸리는 서점 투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펍에 들러 맥주 한 잔 나눈다. 아, 오늘도 행복하다. 오늘은 행복할 수 있는 충분한 하루였다. 안나 망기는 예술가이자 그녀는 디자이너다. 예술적 디자인, 산업 디자인까지 다양하게 활동하는 그녀의 백그라운드는 예술성의 뒷받침이다. 큰 집에 살며 이곳에서 자영업을 한다. 벽, 방, 거실 여러 곳에 안나의 작품이 걸려있다. 오늘은 부에노스 시내 관광을 간다. 스물네 시간짜리 시티투어 버스 티켓을 천 페소 우리 돈 삼만 원 정도에 샀다.
도시 순환 코스가 red, green, blue 세 라인이 있는데 시간도 있고 해서 세 개 모두 타보고 부에노스 시내 곳곳을 다녔다. 열 시쯤 출발, 대통령궁, 대성당, 그리고 백 년 역사의 카페 토르토니 지나 오벨리스코를 보고 부에노스 아이레스의 명물 피자 집 퀘린도 거친다. 다음은 국회의사당이다.
라보카에서 주리조, 코릭스조, 라는 이곳 전통 음식을 먹는 것도 여행의 재미다. 빵에 소시지 넣고 십여 가지 야채와 소스를 개인 취향에 따라 넣어 만든 일종의 샌드위치인데 거리 음식이지만 인기는 짱이다. 가격도 삼천 원 정도. 식당은 건물 아니지만 손님은 길거리 의자에 앉아 먹는다. 테아트로 콜론 극장 앞에서 유명한 메시와 기념사진도 찍는다. 바로 옆에 마라도나가 같이 찍어주겠다는데도 메시하고만 놀았다.
프로아 박물관도 구경하고 이 층 시티 투어 버스는 잠시 강가로 안내하기도 한다. Don't Cry for Me 아르헨티나의 에비타가 잠들어 있는 레콜레타 공동묘지다.
저녁 일곱 시, 이곳 남미 사랑의 주인장 이정현님의 아사도 파티. 끝내준다. 각종 부위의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를 두 시간 정도 연한 숯불에 기름과 지방을 제거하고 은은하게 구운 장작 바베큐는 힘든 고산지대를 어렵사리 넘어온 승리의 전사들에 대한 보너스 파티이다.
I'm gonna go to see the Piazzolla Tango's performance at ten P M after a long time. Satisfying dinner with wine. Glamorous rhythmic movement and restrained dance moves across various genres, ranging from solo, chant, or group dance to the tango music.
와인을 곁들여 오랜만에 만족한 식사를 끝내고 밤 열 시 피아졸라 탱고 공연을 보러 간다. 화려한 율동과 절제된 춤 동작들이 탱고 음률에 맞추어 솔로, 듀엣 또는 그룹 댄스까지 각종 장르를 넘나든다.
I had experienced tango once several years ago in Riga, Latvia, in Europe, during the exhibition dance of Argentina tang- tango and the tango practice of audience couples. It was a little past midnight when I arrived at Anna Mangi's house by taxi.
나는 년 전에 라트비아의 리가에서 아르헨티나 탱고 코치의 시범 댄스, 그리고 관객 커플들의 탱고 연습 때 한 번 경험했었다. 택시를 타고 안나 망기의 집에 도착하니 자정이 조금 지났다.